2026년 최저임금이 올해 대비 2.9% 오릅니다. 요양보호사분들의 급여는 대부분 최저시급에 맞춰서 책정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2026년 최저시급을 토대로 내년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얼마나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시거나 내년에 근무하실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용한 정보 희망지기입니다. 2026년 최저시급이 10,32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월급으로 환산하면 주 40시간, 월 209시간 근무하는 근로자를 기준으로 215만 6,880원, 약 215만 원 정도 되는데요. 최저시급을 기준으로 책정되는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2026년에는 얼마가 될지 요양원, 주간보호센터, 방문요양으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르신 집으로 직접 찾아가 일하시는 방문요양보호사의 급여를 알아보겠습니다. 방문요양보호사의 경우 하루 1명, 어르신을 3시간 혹은 4시간씩 돌보는데요. 그래서 급여를 시급으로 계산해서 지급합니다. 업무 특성상 연차를 거의 쓸 수 없는 구조라서 연차수당 및 주휴수당을 시급에 모두 포함해서 급여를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기본시급 10,320원, 주휴수당 2,064원, 연차수당 594원을 더한 12,978원 정도가 시간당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인데요. 대략 13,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케어하는 어르신의 장기요양 등급에 따라 근무 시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월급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1등급 어르신을 하루에 4시간씩 돌본다면 월급은 171만 6천원, 2등급 어르신을 하루 4시간씩 돌본다면 156만원, 3등급 어르신을 하루 3시간씩 돌본다면 100만 4천원, 4등급 어르신을 하루 3시간씩 돌본다면 93만 6천원, 5등급 어르신을 하루 3시간씩 돌본다면 81만 9천원 정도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주간보호센터는 앞서 말씀드린 최저시급을 월급으로 환산한 금액 215만 원 정도가 기본급여로 책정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운전을 하시거나 시간외로 연장근무를 하시게 되면 추가 수당을 더해 최종 급여를 받게 되는데 약 215만 원부터 230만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요양원에서 근무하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요양원은 주간보호센터나 방문요양보다는 상대적으로 요양보호사 구인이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급여도 조금 높게 측정된다고 합니다. 2026년 요양원에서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님들의 급여는 주 5일 주간 근무를 한다고 했을 때 기본 225만 원부터 245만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야간 근무나 주말 근무 시 조금 더 추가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수당이 있습니다. 장기근속 장려금과 선임 요양보호사 수당인데요. 장기근속 장려금은 한 기관에서 월 60시간 이상, 3년 이상 근무하셨을 때 급여 외에 별도로 받을 수 있는 수당으로 3년에서 5년 미만은 월 6만 원, 5년에서 7년 미만은 월 8만 원, 7년 이상 근무하셨을 경우 월 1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임 요양보호사란 입소시설 근무기간이 5년 이상이고 40시간의 승급교육을 이수하신 뒤 별도의 심사를 거쳐 선발되는 직책인데요. 선임 요양보호사가 되면 매월 15만 원의 추가 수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6년 최저시급을 토대로 요양보호사 급여를 알아봤는데요. 점점 고령층 돌봄 인력의 수요는 늘어가는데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님들의 처우는 최저임금 수준으로 열악한 것이 현실입니다. 요양보호사 급여 더 올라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현장에 계신 분들이나 구독자님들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희망지기가 광고해 드립니다. 아래 메일로 문의 주세요.